그만한 자본과 큰 건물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저희가 그렇게 되고 싶다, 되고 싶었는데 작은 감성적인 공간을 연출했다는 걸, 저희도 여기 앉아 지금 커피를 한참 마셨는데 와인이 생각날 정도로 어, 아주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간디렉터 김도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부산 기장에 작년 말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변신을 완료한 가게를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엔초비 블루스로 바꿨고요. 커피 and 스낵바로 해놓은 거는 사실 이제 커피만 하게 되면 매출을 낼 수 있는 수단에 제한이 있어서 햄버거라는 메뉴를 주 메뉴로 지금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낵바로 해놓은 건 추후에 메뉴의 확장성을 고려했을 때 좀 더 명제를 포괄성을 가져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기존에 있던 거를 저희가 재 업, 리사이클링 혹은 업사이클링 한 건데요. 기존에 있던 청기와랑 외관은 지금 건드리지 않았고 간판을 좀 저희가 시안성 좋게 지금 바꿔, 바꿨고요. 입구에 이제 조금 도전적인 문구로 Come in why not인데, 제가 좀 이런 문구를 쓴 거는 홍콩에 저 여행 갔을 때 도로에 무던히 누가 Come here why not이라고 써놨더라고요. 근데 그게 되게 심플하고 도전적이고 자신감 있는 게 느껴져서 좀 이런 걸 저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안쪽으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지금 메인 컬러가 카메라에 조금 핑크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데 좀 옅은 버건디를 추구했으나 좀 색깔이 좀 붉은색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저희 main view는 사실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공간이 생선구이를 판매하는 동안 일반적인 식당의 사 인석 배치였고요. 현재는 아주 넓은 폭과 크기의 다찌 하나를 만들어서 공간적으로 이쪽이 압도적인 느낌이 들게끔 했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거를 바꾸고 예산이 제한적인 상황이다 보니까 선택과 집중을 했어야 되는데요. 지금 이제 천천히 보시면은 이쪽에 있는 어, 두 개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은 사실은 좀 투자를 많이 안 했고요. 일부러 적은 인원으로 많은 매출을 칠 수 있게끔 집중을 한 거죠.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 쉽게 선택하시는 게 망입유리나 가려야지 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저는 오히려 아예 보이게 하고 불투명을 붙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앞에 사인물을 넣어서 시선을 좀 교란을 했습니다. 원래 이곳이 어, 기존에 인테리어 하셨던 팀에서 이런 조경들을 넣어 놓으셨었는데 이게 두 군데 총 있었는데 한 군데는 동선상 없애고 이제 한 군데만 살려놨습니다. 이쪽은 이제 바다가 보이는 한 좌석인데요. 여기를 일부러 원탁으로 한 건 다찌 테이블이 있고 뒤에 사각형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도 사각형 테이블이면 뭔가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원탁으로 해서 여기는 좀 단체 손님이거나 여러 명이 왔을 때 앉으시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바다 view를 보면서 단체로 식사하시고 말씀 나누실 수 있게끔 약간 프라이빗한 룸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원래는 양 옆으로 이제 저희가 테이블을 깔아놨었는데 한쪽은 제거를 일부러 했습니다. 너무 테이블만 많은 느낌보다 어, 공간적으로 추후에 여기를 갤러리처럼 좀 꾸며 나가시도록 안내를 해드렸고, 지금은 좀 예쁜 액자들, 포스터들을 구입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엔초비 블루스를 만들게 된 계기나 이런 것들을 글로 좀 제가 녹여봤는데, 포토존을 만들면서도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 어떤 가게가 되고 싶은지를 조금 작은 멸치가 된 걸로 비유를 해서 Wanted to be a whale로 한 거는, 이 근처에 지금 기장에 대형 카페가 엄청 많거든요. 사실 요새 엄청 뜨고 있고, 근데 저희는 그만한 자본과 큰 건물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저희가 그렇게 되고 싶다, 되고 싶었는데 이제 작은 감성적인 공간을 연출했다는 걸 엔초비 블루스 그다음에 부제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재미 겸 저희의 메인 컨셉에 대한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어, 저랑 같이 지금 <laughs> 십칠만 유튜버 장사건프로님이 지금 제 촬영 기사를 해주고 계셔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원래도 이쪽도 사각 테이블이었는데 전체를 다 정면 바다를 바라보게끔 바꿨고요. 테이블은 가장 싼 합판 재질로 만들되 의자는 조금 더 어, 다리발 모양에서 좀 다른 걸로 바꿔서 느낌을 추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거울을 많이 쓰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검정 거울이거나 그레이경이거나 그런 게 아니고 브론즈경을 써서 전체적인 이런 우드톤이라던가 불그스름한 톤이 어울리게끔 브론즈경을 써서 어느 자리에 앉든 바다가 보이게 지금 세팅을 했고요. 지금 이 가게에서 제일 명당은 아마 이쪽, 어, 여기서 바깥을 바라보시는 view가 아, 예, 상당히 좋고요. 저희도 여기 앉아 지금 커피를 한참 마셨는데 와인이 생각날 정도로 어, 아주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이 공간은 첫 번째는 선택과 집중을 예산적으로 사용해야 했고, 그리고 업무의 효율성은 단순하지만 빵이 큰 햄버거, 그 다음에 커피는 아주 단순하게 심플하게 좋은 원두를 사용하고, 어, 이런 사이폰 커피라고 해서 좀 특이한 보여줄 수 있는 사이폰 드립을 사용해서 눈요기거리, 이야기거리를 만드는 거고요. 외부에 있는 바다를 그동안은 너무 차갑게 사용했는데 내부를 좀 웜 톤으로 해서 밖에 보이는 바다까지 좀 따뜻해 보이는 효과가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 같이 시공을 도와주신 팀들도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고, 저도 멀리 있지만 <laughs> 자주 와서 하느라고 좀 애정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이곳이 죽성성당이라고 아주 유명한 곳인데 그곳의 view를 보러 오셨을 때 여기서 햄버거 하나 드시고 커피 한 잔 드시고 위에 올라와서 사진 찍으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권 대표 오늘 제 촬영 기사를 도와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하시죠. 예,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또 지금 작업 중인 또 다른 현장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